종베마왕입니다. 금일 사월 십이일 금요일 금일시황 및 사월 십오일 대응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장이 좋았습니다. 어떻게 다들 수익 많이 나셨습니까? 오늘 시황을 한번 보면 음, 코스피 오늘 또 강하게 영 점 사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양봉을 그렸고, 음, 분봉으로 봐도 아침에 조금 뺐다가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상승을 시켰습니다. 음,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이 분봉으로 보면 이렇고 양봉 똑같이 고점을 지금 돌파해서 지금 양봉을 그리, 그렸습니다. 제가 어제 예상하기로는 오늘 장이 안 좋을 걸로 예상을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오늘 장이 좋아서 어, 다들 뭐 행복한 하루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코스닥 같은 경우도 아침에 이렇게 쭉 뺐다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시켰는데, 제가 수급도 음, 지수도 수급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외국의 현물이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. 이 선물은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마지막에 팔았는데, 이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과 기관에서 이렇게 강하게 매수를 하면서 지수를 이렇게 강하게 이렇게 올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지수를 보면 일단 우리 쪽에서 뭔 호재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보면 상해 지수는 이렇게 약보합입니다. 항생도 이렇게 별로 안 좋고, 니케이는 이렇게 강하게 원래 다우의 영향이 받아서 이렇게 급등락이 좀 심하죠, 니케이는. 근데 우리는 상해 증시를 많이 따라가는데 상해에 비해서 우리 쪽 증시는 상당히 강합니다, 지금. 그리고 오늘 음, 해외 선물은 지금 플러스권에 약 그냥 플러스권, 우리 정도의 지수 코스피 영 점 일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강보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 제가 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음, 종배를 하이비전 시스템을 이렇게 종가에 종가 매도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면 하이비전 시스템을 이 종배를 했는데, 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이렇게 매수를 해서 이렇게 팔았습니다. 이 오늘 같은 경우 수급이 좋았죠. 수급이 이렇게 오늘도 장하게 잡혔고 종가가 이렇게 거의 고가에 맞춰서 이렇게 끝났습니다. 음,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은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 시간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승으로 가고 있으니까 뭐 월요일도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일단 보면 제가 오늘 비중 베팅을 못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수익을 봤는데 일단 이 종목이라든지 이런 걸 받기를 원하시면, 무료 종, 종배 종목을 받기를 원하시면 연락처하고 카톡을 제 쪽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 무료 종배 나가는 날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종배 종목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단 음, 종배 종목 나가는 것들은 일단 연락처하고 카톡하고 카톡 아이디하고 닉네임 이렇게 보내주시면 보내드릴 텐데, 제 계획으로는 한 열 명 정도 모여야지만 이렇게 보내드리고 이렇게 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회원 등록하시고 저한테 쪽지로 보내주시면 제가 모아서 음, 이렇게 예, 무료 종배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것들은 이 보통 투자자들이 원금이 보통 한 이, 삼천만 원 정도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하면 저는 음 물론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그 원래 수익을 잘 나신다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만약 그게 아니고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원금이 만약에 이천만 원 있다 그러면 어, 하루에 일 퍼센트씩 한 달에 이십 일이잖아요. 그 이제 장이 열리는 날이. 그러면 사백만 원은 충분히 이렇게 이렇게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익이 보면 중요한 이유는 이 위기 관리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 개인들은 위기 관리 능력이 없죠. 이 수익 볼 때는 예를 들면 뭐 보통 이렇게 분산 투자하라 그러잖아요. 그건 저는 그 말이 틀렸다고 생각합니다. 왜냐하면 A, B, C 이렇게 있으면은 D 이천만 원 갖고 A, B, C, D로 나누어서 무슨 종목을 얼마나 오백만 원씩 사나요? 해서 그 한 종목에 올라오면 수익이 얼마 정도 될까요?
그래서 저는 어차피 비중도, 음, 투자금도 많지 않은데 굳이 이렇게 분, 나누어서 살 필요 없고 한 종목으로 해서 풀배팅으로 계속 해야지만 이렇게 수익이 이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이천만 원 있으면 한 종목에도만 계속 저는 일단 종배 종목에다가 집중할 종목만 집중합니다. 종배 종목에만. 그래서 마지막 하라는 종목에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똑같은 금액으로 계속 반복하면 한 달에 사백만 원 수익이 충분히 나리라고 일단 생각합니다. 그리고 위기 관리 능력이 참 중요하잖아요. 이 큰, 한 번 볼 때 손익을, 손실을 크게 보니까 저는 일단 생각할 때 일단 저는 기준으로 종배하는 종목은 그날 무조건 팔고 나오는 걸 일단 기준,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그날 무조건 팔고 나옵니다. 저는 이렇게 리딩하는 사람들이 뭐 중장기하고 뭐 묻어갖고 한 달 갖고 뭐 그럼 그 회원가입을 왜 합니까? 그냥 바로바로 수익 나야지. 이거 같은 경우 하루에 그냥 바로 확인이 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 전화번호하고 카톡 아이디하고 닉네임 알려주시면은 이거는 그날 그날 바로 확인할 수 있잖아요. 사랄 때 사면 그날 팔면 그날 바로 확인되잖아요. 똑같은 금액으로 계속 똑같은 반복을 한다 그러면 이렇게 수익이 난다니까요. 그리고 매매를 자주 한다고 많이 한다고 수익 절대 많이 나는 게 아니에요. 매매 하루에 한 번만 하면 돼요. 한 번만 종배할 때. 그리고 장이 안 좋잖아요. 장이 안 좋고 막 그날 오후 두 시 넘으면 승부가 나잖아요. 장이 안 좋은 날은 그날, 그날은 이렇게 계속 빠지잖아요. 그날은 그냥 쉬면 돼요. 종배 종목이 없으면 그날 쉬면 돼. 쉬면 쉬는 것도 투자잖아요. 그렇게 하면 손실도 없는데 여기다가 각각 뭐 A 종목에다 이십 퍼센트, 뭐 B에다가 이십 퍼센트, 여기다가 이십 퍼센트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하니까 수익 나던가요? 솔직히 수익 안 나잖아요. 수익 나면 저 카페 와서 이렇게 유튜브라든지 그런 거 안 보겠죠. 수익 잘 나는데 이건 왜 보겠어요. 물론 중장기 투자해서 이렇게 수익 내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정말 드물어. 거의 없어요. 여기서 예를 들면 여기서 수익 났어요. 여기서 수익이 만약에 뭐 예를 들면 우리 개인들이 잘못하는 게 뭔지 아세요? 여기서 수익 나잖아요. 그럼 빨리 이거 팔아갖고 이거 손실 났는 종목이 예를 들면 여기 마이너스 십 퍼센트야. 그럼 여기 팔아서 A 그 팔아갖고 여기다 돈을 계속 몰빵을 하는 거예요. 이제까지 돈 번 거 여기 한 방에 여기서 다 끝나버리는 거지. 여기서.
수익 안 나잖아요. 그 왜 마음고생하고 시간, 시간 투자하고 돈 들고 그거 왜 하냐 이거예요. 매일매일 종베 두 시 넘어서 그냥 한번 해서 거기서 한 배팅 한번 하고 쉬고. 저는 요즘 계속 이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문제예요. 장중에는 저는 뭐 티비를 본다든지 안 그러면 영화를 보든지 그렇게 합니다. 시간이 너무 많아서 문제예요. 뭐 그 종목이 뭐 피비알이 어떻게 됐네, 뭐, 뭐 피알이 어떻게 됐네, 그 종목 다 분석을 어떻게 합니까? 음, 영업이익이 어떻네, 뭐 어쩌네, 뭐 그거 다 분석해야 되잖아요. 공시가 어떤 악재 뉴스 나는지 그것까지 다 확인해야 되잖아. 그걸 다 어떻게 확인해요, 개인이. 그런 정보를 나한테 주는 사람도 없는데. 또 장목, 그 거래대금 또 자꾸 이렇게 소외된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런 뉴스도 안 나잖아요. 그거 어떻게 체크하냐 이거예요. 이 맨날 그날 와서 이렇게 샀다가 그날 종가에 팔고 특별한 그게 없으면 그날 팔아버리면 바로바로 이익 실현되는데 그걸 뭐 굳이 뭐 붙들고 가고 내일 보고 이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냐 이거예요. 그냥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게, 이게 무료 종배 종목 받아서 한번 해보면 되잖아요. 맞는지 안 맞는지 해보면 되지. 뭐 백만 원이 됐든 이백만 원 돼서 계속 반복해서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 되나 안 되나 보면 확인될 거 아니에요. 그거 굳이 뭐 하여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그 말씀드린 것처럼 주식종베마왕 카페 오셔서 연락처, 카톡 아이디 쪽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종배 종목, 무료 종배 종목을 드릴 테니까, 아, 그렇게 하시면은 이천만 원 만약 가지고 있으면 제가 책임지고 사백만 원 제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달. 자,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 상위를 한번 보면 이 상위 일 등에서부터 십 등이에요. 일 등이 한진칼이에요. 예, 정말 요즘 핫한 종목이 한진칼인데 이거 언제 올라왔는지도 모르게 이렇게 한진칼이 상한가 갔어요. 마지막에 이렇게 두 시 삼십 분, 두 시 삼십 분 조금 넘어서 이렇게 강하게 슈팅해서 마지막에 또 바로 땡겨 올려서 끝나버렸네요. 이 뭐 선수들의 영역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잔량이 한 이십일만 주 같은데 이 한진 그룹주들이 다 좋았죠. 이 한진도 좋았던 것 같은데 한진은 또 마지막에 또 밀어버렸네요. 어쨌거나 한진칼 같은 경우는 상한가인데 월요일날 아침에 이렇게 이 갭 나오면 갭 뜨는 거 보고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? 갭 뜨면 이렇게 팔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어차피 선수들 영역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뜬금없이 아시아나항공은 항공주들이 오늘 다 강했죠, 그죠? 음, 이것도 마지막에 이렇게 뺐다가 또 여기 몇 프로 빠졌나? 저가 거의 한 십 퍼센트 빠졌다가 이렇게 뺐다가 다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올려버렸네요. 이야, 정말 이거는 참 운전을 정말 잘하네요. 이렇게 뺐다가 이렇게. 일단 좀 아쉬운 점은 상한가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상한가를 못 들어갔다는 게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. 이 마지막 또 시간 내에서 또 상한가를 또 만들어 주네요. 십팔만 주 체결되는데 일단 제가 봤을 땐 불안불안한 것 같습니다. 일단 그런 것 같고 수급은 되게 좋네요. 기관에서 백칠십만 주, 외국인에서 십육만 주 샀는데 마지막에 누가 올렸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시간외로 봤을 때는 또 한 번 더 월요일 아침에 또 슈팅을 한번 줄 수도 있겠네요. 그럼 에어부산이 오늘 계속 핫했죠. 이천구백십사억. 에어부산 한번 볼까요? 에어부산을 한번 보면, 음, 어제 상한가 같고 오늘 또 이렇게 강하게 끌어올렸다, 그죠? 뭐 수급주 요즘 최근에 수급이 어제 들어 외인 기관 동시에 매수하면서 수급 들어왔고 오늘은 외인이 팔만 육천 주 팔고 기관에서 십칠만 오천 주를 샀네요. 일단 이렇게 일단 올렸다가 이렇게 지옥을 맛보게 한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끌어올렸다, 그죠? 일단 자리는 여기가 세력의 평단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끌어올려서 이렇게 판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단 자리상으로 봤을 때 한 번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자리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음, 어차피 세력은 일단 봤을 때 횡보했고 이렇게 세력이 일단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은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 오늘 거래량 많이 터졌네요. 사천이백만 주. 어제 상한가에서 팔백칠십만 주인데 오늘 거래량은 많이 터졌지만 일단 보기에는 세력이 나간 흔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일단 봤을 때는 한 번 더 슈팅을 낼 수 있는 자리는 있는 것 같아요. 음, 아시아나 가니까 아시아나 아이디티인가요? 이것도 조금 뭐 좋았고 오늘은 화장품주 아모레퍼시픽이 좋았네요. 이 대형주는 뭐 안하고 있으니까 보통 개인들이 안 하니까 뭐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렇게 보고 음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 전에 소개시켜드린 하이비전 시스템 있고 파워로직스, 파트론, 탑엔지니어링, 제주항공도 오늘 올라왔더라고요. 보니까 이렇게 쭉 있는데 아시아나항공도 이렇게 좋았고, 음, K, 케이엠더블유도 좋았고 웹캐시도 좋았습니다. 음, 파워로직스를 한번 보면, 자, 어제도 이렇게 마지막 슈팅 이렇게 와서 이렇게 수급이 좋으면서 어제도 음, 외국인이 이십만 주 이상 샀고 기관에 십삼만 팔천 주, 오늘 또 외국인이 오십이만 주 샀고 기관에서 육만 이천 주를 샀네요. 제가 봤을 때 이게 마지막에 뿌린봉을 이렇게 한번 나온 것 같은데, 이게 보통 보면 한번 더 해서 이렇게 슈팅을 한번 내고 이렇게 팔고 나가죠. 그 자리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분봉으로 일단 한번 보면 마지막에도 예쁘게 잘 끝낸 것 같아요. 일단 빠져나간 것 같지는 않고 일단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월요일 아침에 슈팅을 한번 내주겠죠. 저 같으면 월요일 슈팅 한번 날 때 이렇게 팔고 나오면 좋겠습니다. 음, 그리고 어, 파트론, 파트론 또 오늘 수급이 좋았네요. 파트론 한번 볼까요? 파트론. 파트론도 이렇게 신고가 가는 패턴으로 오늘 외인이 많이 끌어올렸습니다. 칠십칠만 육천 주 샀고 기관에서 십사만 오천 주를 팔았는데, 음, 이렇게 와서 이렇게 나간 것 같지는 않고 지금 해서 끌어올렸습니다. 근데 거의 수익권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자리는 안 좋아하는데 일단 팔고 있습니다. 근데 거래량이 뭐 소량이니까 큰 의미는 없으리라고 일단 보고, 위에 만약 월요일에 한번 이렇게 슈팅 나오면 팔고 나오면 좋을 것 같네요. 여기 보면 보통 이렇게 꼭지 달린 이렇게 한번 슈팅 내고 이렇게 팔고 나오잖아요. 그런 요러, 요거, 요런 것처럼 요렇게 나올 때 이렇게 꼬리에서 이렇게 팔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탑 엔지니어링도 한번 볼까요? 탑엔지니어링. 탑 엔지니어링은 뭐 이렇게 신고가는 아니지만 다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자리인데, 음, 나쁜 것 같진 않는데, 오늘은 외국인이 십일만 천주, 기관이 칠만 육천 주를 팔고 자리도 지금 끝에서 지금 올려서 이렇게 끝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제 기준으로 본다면 팔고 나올 것 같은데 밑에 마지막 빼버렸네요.
음, 시간에 거래도 없고, 일단 저 같으면 일단 팔고 나오는 자리인데 일단 뭐 그렇습니다. 일단 끌어올리기는 강하게 끌어올리는데 지금 팔고 나간 흔적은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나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예, 오늘은 음, 방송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.